바람의 기록. 일 장 바람을 읽는 사람. 저는 유진입니다. 서울에서 소설가로 살아가던 저는 어느 날 글쓰기가 막혀버린 채 고향 바닷가 마을에 내려왔어요. 뭔가 돌파구를 찾고 싶었습니다. 아침 여섯 시면 어김없이 들려오는 라디오 소리에 잠을 깼죠.
안녕하세요, 한민호입니다. 오늘 바람의 방향을 알려드릴게요.
목소리가 참 익숙했어요. 어디서 들었을까 생각하며 라디오에 귀를 기울였습니다.
동풍이 불고 있네요. 바다에서 육지로 향하는 바람입니다. 바람은 약속을 어기지 않아요. 오늘 오후에는 서풍으로 바뀔 겁니다.
그 순간 머리를 한 대 얻어맞은 것 같았어요. 이 목소리, 저를 글쓰기의 길로 이끌어준 그 목소리 아닌가요? 스무 살 때 동네 라디오 방송에 보낸 제 사연을 읽어주던 바로 그 목소리였습니다. 급히 옷을 입고 밖으로 나갔어요. 해변에는 한 노인이 풍향계를 손보고 계셨죠. 하얀 머리, 단정한 차림새. 바로 저분이구나 싶었습니다. 혹시 민호 씨 맞으신가요? 노인이 고개를 돌렸어요. 주름진 얼굴 사이로 온화한 미소가 번졌죠.
네, 그런데요.
저는 장유진이라고 합니다. 예전에 선생님 방송에 사연을 보낸 적이 있어요. 민호 씨의 표정이 순간 굳어졌어요. 뭔가 당황하는 기색이 역력했죠. 저는 그때 깨달았습니다. 이상한 일이 벌어지고 있다는 걸 말이에요. 민호 씨의 집 앞을 지나다 창문으로 힐끗 본 책상 위의 모습이 계속 머릿속을 떠나지 않았어요. 낡은 카세트 테이프들이 쌓여 있었고 미발송 원고라고 적힌 봉투가 보였습니다. 대체 무슨 일일까요? 이 장 잊힌 사연의 주인공. 마을 도서관은 작지만 아늑했어요. 그곳에서 사서를 하는 이혜란 선생님을 만났습니다. 나이는 예순을 넘어 보이지만 눈빛이 예리했어요. 혹시 이십 년 전 마을 라디오 방송 기억하세요? 혜란 선생님이 안경 너머로 저를 바라봤죠. 왜 그런 걸 물어보는 거지? 제가 그때 사연을 보냈었거든요.
제 글이 방송에 나간 덕분에 소설가가 됐습니다. 헤란 선생님의 얼굴이 갑자기 어두워졌어요. 그 사연. 민호가 방송에 못 올린 게 많아. 네. 제 심장이 쿵 내려앉았어요. 무슨 말씀인지 이해할 수 없었죠. 방송국 내부에 문제가 있었어. 젊은 친구들 사연 중에 특히 문학적인 것들은 대부분 폐기됐지. 너무 수준이 높다고 다른 아이들이 위축될 수 있다고 했거든. 방안이 갑자기 빙빙 돌기 시작했어요. 제가 작가가 된 이후 제 인생의 출발점이라고 믿었던 그 순간이 사실은 존재하지 않았을 수도 있다는 거 아닌가요? 그럼 제 사연도 모르겠어. 민호한테 직접 물어봐야지. 헤란 선생님의 목소리에는 무언가 숨겨진 진실이 있다는 느낌이 들었어요. 저는 도서관을 나서며 발걸음이 무거워졌습니다. 제 인생 전체가 허상 위에 세워진 건 아닐까요? 삼장바람과 소설. 민호 씨를 다시 찾아갔어요. 이번엔 확실히 물어봐야겠다고 마음먹었죠. 민호 씨, 제가 드린 사연 기억하세요? 바람에 관한 이야기였어요. 민호 씨가 풍향계를 만지던 손을 멈췄어요. 얼굴에 미묘한 변화가 스쳤죠.
사연이 워낙 많았어서.
아니에요. 분명히 제 사연이 방송에 나갔고 그 덕분에 글을 쓰기 시작했습니다. 당신 목소리가 제 글을 인정해줬어요. 민호 씨가 피하듯 고개를 돌렸어요.
그런 것 같은데.
그런 것 같다니요? 확실하지 않으시다는 뜻인가요? 제 목소리가 점점 높아졌어요. 민호 씨는 부인하지도 인정하지도 못하고 있었죠. 당신의 방송 덕분에 글을 쓰기 시작했지만 그게 환상이었을지도 모르겠어요. 그렇게 말하고 돌아서는데 민호 씨의 한숨소리가 들렸습니다. 그날 밤 민호 씨 집 창가에 불이 켜져 있었어요.
무언가를 듣고 계시는 것 같았죠. 나중에 알았지만 그때 민호 씨는 낡은 카세트 테이프를 꺼내어 듣고 계셨답니다. 테이프에서는 어린 제 목소리가 흘러나왔어요. 저는 제 글이 바람처럼 멀리 가길 바랍니다. 스무 살 때 녹음했던 제 육성이 이십 년 만에 혼자서 울리고 있었던 거죠. 사장 다큐멘터리의 시선. 며칠 후 서울에서 온 다큐멘터리 감독을 만났어요. 강주호라고 자기소개를 했죠.
한국의 바람 시리즈를 촬영하러 왔는데 우연히 흥미로운 이야기를 들었어요.
주호 감독이 커피를 마시며 말했습니다.
사연을 잃어버린 사람과 그걸 알면서도 숨긴 사람의 이야기요. 이거 영상으로 만들어도 될까요?
민호 씨가 강하게 고개를 저었어요.
안 됩니다. 개인적인 일이에요.
하지만 저는 달랐어요. 오히려 좋겠어요. 잊힌 게 아니라면 진실을 기록으로 남겨야죠. 민호 씨가 저를 놀란 눈으로 바라봤어요.
유진 씨, 이미 너무 오래 숨겨져 있었어요. 이제는 밝혀야 할 때가 아닐까요?
주호 감독이 눈을 반짝였어요.
그럼 촬영 허가를 받은 걸로 봐도 될까요?
저는 고개를 끄덕였지만 민호 씨의 얼굴은 여전히 어두웠습니다. 무언가 큰 비밀이 숨어 있다는 확신이 들었어요. 오장 봉투 속의 원고. 헤란 선생님이 저를 도서관 지하서고로 안내해 주셨어요. 먼지 냄새가 진동하는 좁은 공간이었죠. 여기 어디 있었지? 헤란 선생님이 상자들을 뒤지시더니 하나를 꺼내셨어요. 미발송 원고라고 쓰여 있었죠. 이게 그때 방송에 못 나간 사연들이야. 상자를 열자 수많은 편지와 원고가 나왔어요. 저는 떨리는 손으로 종이들을 뒤적였죠. 그러다 익숙한 글씨체를 발견했습니다. 제 글이었어요. 스무 살 때 정성스럽게 써서 보낸 제 첫 소설의 원형이었죠. 바람이 언젠가 다시 자신에게 돌아오길 바라는 소녀 이야기였습니다. 이거, 이게 제 사연이에요.
민호 씨가 뒤늦게 도착해서 제 어깨 너머로 원고를 봤어요. 민호 씨의 손이 종이 위를 더듬더듬 따라갔죠. 마치 점자를 읽듯이 말이에요. 오랫동안 침묵이 흘렀어요. 민호 씨의 눈가에 눈물이 맺히기 시작했죠.
나는 내 바람을 막은 죄인이구나.
그제야 모든 게 명확해졌어요. 제 사연은 애초에 방송에 나간 적이 없었던 겁니다. 제가 작가가 된 이유도 제 인생의 출발점도 모두 착각이었던 거죠. 육 장 폭풍의 밤. 태풍이 마을을 강타했어요. 바람이 집을 흔들어댔고 정전으로 온 마을이 어둠에 잠겼죠. 그런데 라디오 방송소에서 불빛이 보였어요. 민호 씨가 자원봉사 장비로 긴급 방송을 이어가고 계셨거든요. 저는 뛰어서 방송소로 갔어요. 위험해요. 들어가지 마세요.
저도 도울게요.
민호 씨가 마이크 앞에 앉아 주민들을 안심시키고 있었어요.
태풍의 중심이 지나가고 있습니다. 조금만 더 견뎌주세요.
그때 제가 민호 씨 옆에 앉았어요. 그리고 스무 년 전 원고를 꺼내어 천천히 읽기 시작했죠. 바람은 멀리 갔다가도 반드시 돌아온다. 제 목소리가 라디오 전파를 타고 마을 곳곳에 울려 퍼졌어요. 손전등을 든 주민들이 창가에 모여 방송을 듣고 있었죠. 이십 년 만에 처음으로 제 글이 세상에 나가는 순간이었습니다. 민호 씨가 제 손을 꼭 잡아주셨어요. 그제야 저는 깨달았죠. 진짜 바람은 지금 불고 있다는 걸 말이에요. 칠 장 기록으로 남다. 태풍이 지나간 뒤 주호 감독의 다큐멘터리가 완성됐어요. 제목은 바람의 기록이었죠. 다큐 시사회가 마을 회관에서 열렸어요. 화면에는 제가 원고를 낭독하는 모습과 민호 씨가 일기예보를 하는 장면이 교차하며 흘렀죠.
진실은 늦더라도 반드시 드러나게 되어 있습니다.
주호 감독이 마이크를 잡고 말했어요. 헤란 선생님은 도서관에 특별 전시를 열었어요. 잃어버린 사연 보관 전시라는 이름으로 말이죠.
그곳에는 방송에 나가지 못했던 수많은 사연들이 전시되어 있었어요. 마을 주민들이 하나둘 찾아와 자신들의 오래된 편지를 발견했죠. 어떤 할머니는 눈물을 흘리며 말했어요. 이거 내가 스물 살 때 쓴 거야. 모두가 잃어버린 줄 알았던 기억들이 다시 돌아오고 있었어요. 저 역시 그중 하나였죠. 팔 장 바람은 반드시 돌아온다. 다큐멘터리가 방영된 후 민호 씨와 저는 다시 해변에서 만났어요.
유진아, 미안해.
민호 씨가 먼저 입을 열었죠.
나는 평생 시간을 지킨다고 믿었지만 사실은 바람처럼 흘러가는 걸 붙잡으려 했던 거야. 내 글은 이미 제때 불었던 거다.
저는 웃으며 대답했어요. 그리고 지금 다시 돌아온 거죠. 바다에서 불어오는 바람이 우리 얼굴을 스쳤어요. 풍향계가 천천히 돌아가고 있었죠.
내일은 맑음. 다만 바람은
민호 씨가 라디오에 대고 말했어요.
당신에게 다시 향합니다.
저는 이제 알겠어요. 진짜 바람은 언제나 우리 곁에 있었다는 걸 말이에요. 그저 우리가 느끼지 못했을 뿐이었죠. 그리고 그 바람은 반드시 언젠가는 우리에게 돌아온다는 것도 말입니다.